너는 지금 뭐해 잤니? 밖이야. 뜬금없는 문자를 돌려보지 날. 아니 외로워서 그래. <laughs> 정세운의 별자리 라이브. 안녕하세요. 별자리 라이브의 정세운 샌디입니다. 여러분 벌써 3회째 여러분들께 별자리 운세와 저의 라이브를 들려드리고 있는데 궁금한 게 하나 있더라고요. 제가 과연 이 운세가 여러분들한테 잘 맞았는지, 운세의 결과가 어땠는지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이제 댓글로 뭔가 후기를 좀 <laughs> 알려주시면, 후기를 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뭐 이게 운세대로 뭐 잘 됐다 혹은 뭐 잘 안 됐다 이런 것들부터 뭐 어떤 노래를 불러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까지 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보고 또 저희 제작진분들도 열심히 보고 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샌디가 전해드리는 이번 주 별자리 운세 지금 시작합니다. 2월 18일부터 24일까지 물병자리 운세입니다. 이번 주는 계획을 잘 세워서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게으름을 피우거나 나태한 모습은 보이지 마세요. 다른 곳에 한눈 팔거나 딴짓하지도 마시고요. 당신의 일만 제때 처리한다면 걱정할 일은 없을 겁니다. 커플이신 분이라면 상대방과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세요. 데이트 횟수도 조금 줄이는 게 좋을 거예요. 때로는 서로 떨어져 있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싱글이신 분들도 이성과의 만남은 미루는 게 좋습니다. 잘못하면 시간 낭비 그리고 돈 낭비가 될 수도 있어요. 재물운은 전반적으로 상승 곡선을 그리는 시기입니다. 돈 때문에 걱정하던 분들도 한결 여유가 생길 수 있대요. 다만 여유가 생기더라도 함부로 쓰고 다니지는 마시고요. 홍수가 들었을 때의 가뭄을 대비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와, 되게 시적인 표현이네요. 뭔가 홍수가 들었을 때는 가뭄을 대비하라. 저도 약간 요런 좀 뭔가 명언 같은 그런 말들 되게 <laughs> 좋아하거든요. 이런 표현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어디 가서 이런 표현을 좀 써먹어야겠어요. 또 연애운은 커플이신 분들도 싱글이신 분들도 조금은 절제를 해야 하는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네요. 만남은 다음 주로 미루는 거를 추천드린다고 하니까 그래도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이번 주 잘 견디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병 자리의 행운의 날짜는 18, 20, 물건은 거울, 장소는 꽃집, 색상은 핑크입니다. 2월 셋째 주 물고기 자리의 별자리 운세입니다. 이번 주는 적당한 요령과 타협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것저것 너무 따지지 말고 적당히 양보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다른 사람들과의 시비나 갈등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너무 뻣뻣하게 굴거나 혹은 고집부리지 마세요. 싱글이신 분이라면 이거는 되게 좋은 말이에요. 헤어진 연인과 다시 이어질 수도 있어요. 아직 마음이 남아있다면 한번 연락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반면 커플이신 분들은 연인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게 좋대요. 가벼운 말 한마디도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무심코 넘긴 말 속에 진심이 담겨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재물운은 불필요한 소비나 지출을 최대한 줄이라고 하네요. 써야 할 곳과 쓰지 말아야 할 곳을 잘 구분하세요. 돈을 쓸 때에는 그만한 가치가 있는 곳에 쓰는 게 좋습니다. 지금 당장의 즐거움보다는 먼 미래를 내다보세요. 헤어진 연인과 다시 이어질 수 있다고 하네요. 뭐 이제 헤어진 연인한테 문자를 보낼 때 왜 대부분 뭐해, 뭐 자니, 뭐 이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또 이번 주는 제가 이 노래를 불러드릴게요. 자니라는 노래를 불러드릴 건데, 자니, 뭐해 이런 말이 먹히는 한 주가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이제 너무 좀 질척거리면 안 되는 거 여러분 아시죠? 잊지 마시고요. 너는 지금 뭐해 자니 밖이야 뜬금없는 문자를 돌려보지 난 어떻게 해볼까란 뜻은 아니야. 그냥 심심해서 그래, 아니 외로워서 그래. <laughs> 물고기 자리의 행운의 날짜는 20일, 24. 물건은 립글로즈, 장소는 패스트푸드점, 색상은 블랙입니다. 2월 셋째 주 양자리의 운세입니다. 당신의 노력에 비해 결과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다른 사람이 당신의 기대를 저버릴 수도 있고요. 그렇다고 쉽게 포기하거나 물러나지 마세요. 강한 의지와 추진력으로 끝까지 밀고 나가는 게 좋습니다. 커플이신 분이라면 한층 더 관계가 발전할 수 있습니다. 함께 여행이나 드라이브를 떠나는 것도 좋을 거예요. 떠나요 둘이서. 죄송합니다. 자, 싱글이신 분들은 좀 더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는 게 좋습니다. 평소 좋아하던 사람이 있다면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괜히 혼자서 애태우지 마시고요. 금전적으로는 최대한 아끼고 절약하는 게 좋습니다. 평소보다 소비나 지출을 줄이도록 하세요. 특히 다른 사람과의 금전 거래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잘못하면 재물도 잃고 가까운 사람도 잃을 수 있다고 합니다. 좀 금전적으로 좀 조심을 해야 하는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좀 평소보다 좀 절약하고 아끼고 또 금전 거래는 좀 삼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양자리의 행운의 날짜는 20, 24, 물건은 복권, 장소는 만화방, 색상은 바이올렛입니다. 2월 셋째 주 황소자리의 별자리 운세입니다. 적당히 기분을 전환하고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꼭 해야 할 일만 하고 웬만한 일은 뒤로 미루세요. 날도 춥고 공기도 안 좋은데 무리하지 마시고요. 내키지 않는 자리나 모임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싱글이신 분이라면 서두르거나 조급해하지 마세요. 인연이란 때가 되면 다 찾아오는 것이라고 합니다. 조금만 참고 기다리면 좋은 분을 만날 수 있대요. 커플이신 분들은 연인에게 좀 더 관심을 갖는 게 좋겠습니다. 상대방의 사정이나 형편도 잘 헤아리도록 하세요. 재물에 있어서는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는 게 좋습니다. 적극적으로 수입을 늘릴 방법을 찾아보세요. 미래는 찾아오는 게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당신의 노력에 따라서 얼마든지 미래를 바꿀 수도 있겠죠. 적당히 거절을 할 거는 좀 거절을 잘 해야 하는 그런 한 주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사실 진짜로 예전에는 거절을 좀 잘 못하는 성격이었어요. 좀 뭔가 거절을 못해서 억지로 뭔가 하다 보니까 되게 오히려 저만 힘들어지고 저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렇게 자꾸 악순환이 반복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좀 힘든 일은, 내가 하지 못하겠다는 일은 중학생, 고등학생 때부터는 좀 거절하는 연습? 이런 것도 <laughs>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상대방의 기분을 나쁘지 않게 또 하면서 거절하는 방법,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도 되게 많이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나는 내가 챙겨야죠. 그쵸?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이 챙겨야 되니까 네, 황소자리 분들도 거절을 좀 잘 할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황소자리의 행운의 날짜는 20, 21, 물건은 목걸이, 장소는 쇼핑몰, 색상은 오렌지입니다. 2월 둘째 주 쌍둥이 자리입니다. 피디님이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뭔가 쌍둥이 자리 때는 제가 정말 <laughs> 몰입해서 잘 읽는 것 같다고. 정말 몰입이 잘 되나 봐요. 저도 모르게. 다른 자리들도 정말 다 몰입해서 여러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몰입 잘 지켜봐 주시길 바랄게요. 이번 주는 당신의 생각이나 주관을 지키는 게 좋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이나 시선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남들이 당신의 인생을 대신 책임져 주는 게 아니니까요.
다른 사람들 눈치 보지 말고 당신의 소신대로 하세요. 커플이신 분이라면 작은 선물을 마련해 보는 게 좋습니다. 기대하지 않은 깜짝 선물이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싱글이신 분들은 미팅보다는 소개팅을 추천합니다. 경쟁자들이 많은 자리는 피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 금전적으로는 의외의 횡재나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의 내기나 경쟁에서 승리할 수도 있고요. 재미삼아 로또나 복권을 사보는 것도 좋아요. 다만 너무 올인하거나 혹은 많은 돈을 쓰지는 마세요. 와, 제가 저번 주에 다른 별자리에서 횡재수 얘기가 나온 거를 보고 부러운 마음도 있었거든요. 근데 또 이번 주 쌍둥이 자리에 횡재수 얘기가 또 기가 막히게 또 나왔네요. 쌍둥이 자리 여러분, 이번 주에는 복권 사는 게 좋다고 합니다. 제가 사실 한 번도 복권을 아직 안 사봤어요. 한 번도 사보지 않아서 되게 궁금하기는 한데 한번 기회가 된다면 한번 사보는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쌍둥이 자리의 행운의 날짜는 20일, 22, 물건은 사진, 장소는 카페, 색상은 레드입니다. 또 행운의 장소가 카페라고 하니까 뭔가 좀 생각나는 게 되게 많은데, 우선 뭔가 커피에 대한 노래가 굉장히 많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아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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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노래도 있고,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이 밤에 뒤에 풍경 보이시죠? 이 아름다운 풍경, 이 풍경에 걸맞는, 이 밤에 걸맞는 그런 잠이 잘 오는 노래를 여러분들께 불러드릴 거예요. 제목은 카페인이고요. 지금 잠이 잘 오게 해드린다고 했는데 제목이 카페인이네요. 조금 좀 역설적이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 숙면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카페인 들려드릴게요. 카페인은 룰루렐레로, 발음이 왜 이렇게 룰루렐레, 그냥 렐레라고 부를게요. 렐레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ause you like a cafe, 난 밤새 잠 못 들고 심장은 계속 뛰고 그러다가 또 네가 너무 밉고 like a caffeine, 멀리하려고 해도 잊어보려고 해도 그럴 수가 어쩔 수가 없잖아. You bad to me, so bad to me. Oh girl, you like a caffeine. You bad to me, so bad to me. Oh girl, you like a caffeine. You bad to me, so bad to me. Oh girl, you like a caffeine. Oh, caffeine.
2월 셋째 주 게자리 운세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여유와 미소를 잃지 마세요. 기분 상하는 일이 있어도 참는 게 좋습니다. 듣기 싫은 소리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 예민하게 굴지 말고 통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싱글이신 분이라면 좀 더 자신감을 갖도록 하세요. 이성 앞에서 당당하고 자신있게 행동하는 게 좋습니다. 커플이신 분들은 연인의 말이나 행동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작은 일들은 가볍게 웃어 넘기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당당하고 자신있게 행동하는 법 제가 저번 주에 알려드렸죠. 파워 자세, 이거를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아직까지 한 번도 해보시지 않은 분이 있다면 정말 꼭 한번 해보세요. 효과가 진짜 있습니다. 이게 제 생각이 아니라 연구 결과예요. 정말 발표가 난 그런 정확한 그런 행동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재물에 있어서는 다소 기복이 있는 한 주가 된다고 합니다. 예상하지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하고요. 밖으로 나갈 때에는 비상금을 준비해 가세요. 갑자기 현금을 써야 할 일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게자리의 행운의 날짜는 18, 24, 물건은 마스크팩, 장소는 편의점, 색상은 화이트입니다. 2월 셋째 주 사자자리의 별자리 운세입니다. 이번 주는 당신의 인기와 존재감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와, 이거는 거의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네요. 그만큼 할 일도 많고 바쁘게 움직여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억울해하지 마세요. 바쁘게 움직이는 만큼 얻는 것도 많을 겁니다. 친구나 주변 동료들과 모임을 갖는 것도 좋겠습니다. 커플이신 분이라면 주변 분위기에 너무 휩쓸리지 마세요. 자신들만의 스타일로 연애를 즐기는 게 좋습니다. 싱글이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자신을 드러내보세요. 당신의 매력과 장점을 사람들에게 어필하는 게 좋습니다. 재물에 있어서는 여유로운 한 주가 된다고 합니다. 나가는 돈도 많지만 그만큼 들어오는 것도 많을 수 있어요. 여윳돈이 생긴다면 통장에 차곡차곡 모아두세요. 들어오는 대로 다 쓰고 다니지 마시고요. 앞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네요. 당신의 인기와 존재감이 상승하는 시기라고 합니다. 노래방 가서 한번 이제 나야 나를 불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사자자리 분들 뭔가 그만큼 뭔가 인기와 존재감이 <laughs> 상승하는 시기이고, 또 주변 분위기에 너무 휩쓸리지 말고 자신만의 스타일로 막 이렇게 연애를 즐기고 해보는 것도 좋다고 하니까 당당하게 이번 주 한 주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복도 터졌대요. 정말 뭐 완전 대박인 이번 주 운세라고 보여집니다. 사자자리 분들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정말 더 놀라운 게 있는데, 이 사자자리가 정말 정말 기똥찬 그런 운세잖아요, 이번 주가. 근데 그 뒤에 더 좋은, 사자자리보다 더 좋은 운세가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떤 별자리인지 여러분 기대되시죠? 아직 자기 별자리가 안 나오신 분들은 더 집중해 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자자리의 행운의 날짜는 19, 22, 물건은 선물, 장소는 사무실과 학교, 색상은 옐로우입니다. 자, 다음은 처녀자리인데요. 2월 셋째 주의 처녀자리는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하거나 질투하지 마세요. 현재 자신의 처지에 만족하는 게 좋습니다. 괜히 주눅들거나 피해의식을 느끼지도 마세요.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과 자신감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싱글이신 분이라면 미팅이나 소개팅 꼭 나가보세요. 당신이 기다리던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와. 다만 상대가 마음에 들어도 너무 부담 주지는 마세요. 커플이신 분들은 언쟁이나 싸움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자칫 가벼운 말싸움이 큰 다툼으로 번질 수 있다고 합니다. 경제적으로는 비교적 만족할 만한 한 주가 될 거예요. 생각지도 않은 재물이나 용돈이 생길 수도 있어요. 평소에 갖고 싶었던 물건을 구매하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충동구매 혹은 예정에 없던 쇼핑은 피하도록 하세요. 처녀자리의 행운의 날짜는 18, 21, 물건은 아로마용품, 장소는 유원지, 색상은 베이지입니다. 싱글이신 분들 정말 잔칫날입니다, 여러분. 18일이나 21일에 소개팅이나 미팅을 하신다면 이건 정말 뭐 여기 기다리던 사람을 만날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최고의 한 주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베이지 코트나 뭐 베이지 머플러 이런 거 정말 좋지 않습니까? 분위기 있고 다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봄이 다가오는데 여러분 이번 년 벚꽃 축제는 꼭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2월 셋째 주 천칭 자리 운세입니다. 지난 일이나 과거에 미련을 갖지 마세요. 이미 흘러간 일들은 빨리 잊는 게 좋습니다. 이제는 당신의 현재와 미래만 생각하세요. 새로운 마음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커플이신 분이라면 자존심을 너무 앞세우지 마세요. 연인과의 감정 싸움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싱글이신 분들은 주위에 소개팅을 부탁해보세요. 당신을 잘 아는 사람이 좋은 짝을 소개시켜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주는 재물과 명예가 당신과 함께 할 거예요. 좋은 기회 그리고 반가운 소식이 찾아올 수 있어요. 다만 너무 여유 부리지 말고 적당한 긴장을 유지하세요. 이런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리는 게 좋습니다. 천칭 자리의 행운의 날짜는 20, 25, 물건은 핸드크림, 장소는 주점, 색상은 자주색입니다. 6월 셋째 주 전갈 자리의 운세입니다. 이번 주는 주변 분위기나 상황을 잘 따르는 게 좋습니다. 원칙도 중요하지만 적당히 융통성을 발휘하세요. 너무 강하면 자칫 부러질 수도 있어요. 특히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목소리를 높이지 마세요. 의견이 다르면 적당히 타협점을 찾는 게 좋습니다. 싱글이신 분이라면 짝사랑이 결실을 맺게 될 수도 있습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기회를 봐서 고백해보세요. 어쩌면 상대방도 당신이 다가오기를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커플이신 분들은 연인에게 많은 것을 바라지 마세요. 기대가 크면 그만큼 실망도 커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도록 하세요. 재물에 있어서는 생각보다 많은 돈이 나갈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돈을 써야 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쓸 때는 쓰더라도 당신의 수입과 지출을 잘 따져보세요. 아무 생각 없이 쓰다 보면 나중에 곤란해질 수도 있습니다. 아, 여러분, 짝사랑이 끝날 수 있대요. 정말 대박인 거죠. 짝사랑이 결실을 맺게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짝사랑을 혹시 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빨리 짝사랑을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 말인 즉슨 이번 주가 타이밍이다. 정말 이번 주가 대박날 타이밍이다. 이런 운세인데요. 이 상황에 딱 맞는 곡이 또 있거든요. 정말 괜찮은 노래예요. 드라마 OST인데 괜찮더라고요. 제가 들었을 때 나쁘지도 않고 듣기 편안하게 또 밤에 듣기에 또 편안하게 좋게 들을 수 있고, 정세운이라는 가수의 It's You라는 노래인데요. 한번 제가 또 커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감정 몰입이 필요한 곡이에요, 여러분. 한번 감정 몰입을 해서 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마이크 같은 게 있어야겠어요.
It's you 이미 알고 있죠. It's you 같은 맘이란 걸. 좋았다. It's You라는 노래였고요, 여러분. 정말 이번 주 전갈 자리이신 분들은 짝사랑이 결실을 맺게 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기분 좋게 한 주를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동시에 짝사랑 만나러 가는 길에 It's You 들으시면서 또 가시면 더욱더 좋은 행운이 찾아올 것만 같은 기분이 드네요. 이상 It's You였습니다. 전갈 자리의 행운의 날짜는 19, 23, 물건은 이메일, 장소는 분식집, 색상은 블루입니다. 2월 셋째 주 사수 자리의 운세입니다. 주변의 달콤한 말이나 유혹에 흔들리지 마세요. 다른 사람의 말을 믿었다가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괜히 쓰지 않아도 될 돈이 나갈 수도 있고요. 모든 것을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게 좋습니다. 커플이신 분이라면 약간의 밀당이 필요한 시기예요. 자신의 감정을 너무 쉽게 드러내지 마세요. 적당히 상대방과 기싸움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싱글이신 분들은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다만 너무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다가가세요. 천천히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는 게 좋습니다. 이번 주는 다른 운에 비해 재물운이 좋을 거예요. 돈 문제로 고민하던 분들도 한숨을 돌릴 수 있고요. 여유가 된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베푸는 것도 좋겠습니다. 사람들에게 신세만 지지 말고 당신도 한턱 쏴보세요. 여러분, 주변에 사수자리인 친구들이 누가 있었는지 한번 같이 생각을 좀 해봅시다. 저도 사수자리 11월 23일에서 12월 21일까지 친구 한번 또 약속을 <laughs> 잡을 각이죠. 네, 여러분 각이란 말 아시죠? 혹시나 모르실까봐 또 이렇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제가 또 신조어 많이 알거든요. 모르는 게 있으시다면 또 댓글로 여러분 물어봐 주시고 제가 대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수 자리의 행운의 날짜는 21, 22, 물건은 피로회복제, 장소는 학원, 도서관, 색상은 연두색입니다. 2월 셋째 주 마지막 염소 자리 차례인데요. 제가 앞서서 정말 이번 주에 정말 기가 막힌 운세가 아직 남아있다, 그 뒤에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운세가 바로 염소 자리입니다. 제가 아직 읽어보진 않았지만 이 대본에서부터의 PD님의 그 흥분된 그 감정을 느낄 수 있어요. 그 빨간 글씨로 베스트 영어로 이렇게 또박또박 네 글자 딱 적고 네 글자 다 대문자로 적었거든요. 이건 정말 엄청난 거거든요. 대문자는. 게다가 별표까지 있어요. 이거는 심상치 않은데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염소 자리를 위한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뭐 시작부터 이번 한 주는 염소 자리를 위한 시기다, 이렇게 딱 얘기를 하셨네요. 하늘의 태양이 당신을 비추는 듯한 한 주가 될 겁니다. <laughs> 하늘의 태양이 당신을 비춘대요. 이거는 정말 시적인 표현이기도 하고 너무 좋네요. 이런 때일수록 자만하지 말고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당신도 깜짝 놀랄 만큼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싱글이신 분이라면 사랑과 우정 사이에서 고민할 수도 있어요. 자신의 감정이 사랑인지 혹은 우연인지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커플이신 분들은 좀 더 마음을 넓게 쓰는 게 좋겠습니다. 작은 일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조금 참으시고요. 경제적으로도 더없이 좋은 한 주가 될 겁니다. 뜻한 대로 일이 풀리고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횡재수도 있으니 와우, 뜻밖의 재물을 기대해 보셔도 좋습니다. 다만 저녁 술자리나 모임에서 많은 돈을 쓰지 마세요. 정세운의 별자리 라이브, 이번 주는 정말 주관적으로 베스트 별자리로 염소자리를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려요. 정말 더없이 좋은 한 주가 될 것 같다고 하니까 염소자리이신 분들 이번 주 정말 기분 좋게 보내실 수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염소자리의 행운의 날짜는 19, 23, 물건은 텀블러, 장소는 종교시설, 색상은 아이보리입니다. 네, 이번 주도 여러분들과 함께 별자리 운세를 알아보았는데요. 특히 이번 주는 좀 대학생분들이 귀를 쫑긋 세워서 들으셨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강 신청이 걸려있는 한 주거든요. 그쵸? 수강 신청 정말 피 튀긴다고 들었어요. 저는 정말 피케팅이라고 하죠. 또 이런 말도 제가 또 다 합니다, 여러분. 피케팅이라고 하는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그렇게 막 수강 신청이 막 피를 튀길 정도까지는 아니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또 여러분들은 어떻게 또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좀 원하시는 그런 수업들을 다 들으실 수 있는 그런 좀 좋은 기억으로 남는 수강 신청이 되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눈을 뜨면 이제 월요일이 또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지만 그래도 이번 시간이 여러분들과 함께 한 시간이 정말 좀 월요일을 조금이나마 위로해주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음 주도 또 이 자리에서 푸딩이와 함께 또 렐레와 함께 여러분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도 샌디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쉽지 않죠. 바쁘죠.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죠. 바라는 게 yeah, 더럽게 많죠. 그렇죠. 쉬고 싶죠. 시끄럽죠. 다 성가시죠. 집에 가고 싶죠. 집에 있는데도 집에 가고 싶을 거야. 그럴 땐 이 노래를 초콜릿처럼 꺼내 먹어요. 피곤해도 아침 점심 밥 좀 챙겨 먹어요. 그러면 이따 내가 칭찬해줄게요. Oh no. 칭찬해줄게요.